자식, 자, 다들 반갑습니다. 저는 바로 말인 따장 유튜브의 따장인데요. 진짜 정말로 오랜만에 방송을 켰습니다. 네, 방송을 켰는데 키자마자 일상방송입니다. 일상. 네, 일상방송인데 오늘은 뭐냐면요, 바로 좀비고 코믹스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오늘 좀비고 코믹스 일에서 오 권을 다 구매했습니다. 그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짜자자자자 짜자잔 짜자. 자, 여기 보이시는 거는 어 자, 이게 뭐냐면요, 마야 피라미드라고 블럭인데, 입체 블럭, 네, 입체 블럭인데 쓰리디 입체 블럭인데 무료로 줬어요. 택배로 시켰거든요. 인터넷 쇼핑으로 시켰는데 무료로 줬어요. 네, 그렇고 일단은 아, 일 권부터. 자, 일 권입니다. 일 권의 대충 내용은 이렇고 이렇게 돼 있고, 뒤표지에도 오, 뭐야 이거. 자, 뒤표지에도 일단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럼 안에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용은 자, 일단 등장인물 한가람. 한가람은 게임상에서는 실제 캐릭터가 아니고요. 이유리, 김준호, 남동진, 정예슬, 각준영, 네, 정동석, 디얼구, 네, 닥터구, 사무엘, 고나레가 등장인물에 돼 있는데요. 그래서 줄거리는 수상한 폐교, 어둠을 쫓는 그림자, 탈출 소동, 여름방학 전야제 시작을 알리는 종소리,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내용은 뭐 그다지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있고요. 이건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한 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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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습니다. 리뷰는 아닙니다. 그러니까 난 이렇게 샀어요. 샀으니까 오늘도 쿠폰을 사용해봐야죠. 그러면 바로 쿠폰 폰 쿠폰 사용하러 고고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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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상방송 정말 저 안 좋네. 아 근데 게임 해야 되는데 일단 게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실은요 형님들이 아니라 가로모드 내 에라이. 아이고 아이고 허리 아파라. 아이고 허리 아파라. 아이고 허리 아파라. 어떡하니 가로모드라잖아. 그러면 이거 하고 겜방 아 겜방이야 게임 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더리도 할 시간이 삼 분? 네. 이, 그러면 코믹스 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는 대충 등장인물은 한가람, 남동진, 이유리, 김준호, 정예슬. 맨날 나오네요, 이 사람들은. 아, 조현빈 나오네요. 금수저남 조현빈, 정동석, 임현지, 현지가 나오고, 고나래, 신다나 국어선생님 나오고, 사무엘 교장 나옵니다. 뭐 내용은 또 뭐 이렇고 이렇고 뒤표지는 이렇습니다. 자, 쿠폰 번호는 안 알려줍니다. 자, 세 번째 두둥 세 번째 코믹스 삼 권은 대충 이렇습니다. 네. 이렇게 나오네. 지금 이렇게 나오고요. 아, 왜 이래 이렇게 할까? 자, 그러면 오 분, 오 분 됐어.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시 게임방으로, 게임 방송으로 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밥 보이루.